응? 안녕. 오늘은 <laughs> 못 말하겠다. 아니, 나 원래 이번에 앨범 안 사려고 했는데 너무 포카가 귀여운 거야. 그래서 살라고. 백수여서 돈 없는데. 떼랭. 메이크스타 앨범을 샀어.
많이 먹어줘야겠죠?
정순씨가 쏘는 고추바사삭
12월 훌쩍 넘었는데 김장을 이제 하시는 거예요?
맛있겠다. 이야.
처음에는 관심방에 지나던 친구도 요즘은 그 누구보다
짜란. 바게트 볼이래. 아, 빵.
아, 그렇지.
따끈따끈해.
머물고 싶은 완도를 만들기 위해 청년들이 힘을 합쳤는데요. 쓰레기 주민투표 전시회 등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랍니다.
마늘빵 맛. 맛있어.
많이 주었다.
따끈따끈해서 맛있어.
우리 이장님 이렇게 고생 많으신데 제가 내일 맛있는 거 해드려야겠어요.
뜯어져 있어.
뜯어져 있어?
내가 뜯었어.
보양식.
네, 전복이 고장 노화도 맞습니다.
고사사.
우리나라 그 전복 양식을 처음 시작한 곳이 여기 노화도에서 전복 양식이 시작됐습니다.
오, 실례지만 나이가 39이요?
네. 저는 원래 39살입니다.
소스.
예, 이 마을에서 한 40년 만에 아이를 다섯 낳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다섯이요?
예.
너무 많다. 등골 빠지겠는데?
전복이 자라는 해안 가두리 양식장이 도착했다는데요.
오늘은 24일. 안 보일 것 같아. 눈 와요. 대박. 교회 갔다 왔고 스낵면 엄마하고 끓여 먹겠습니다.
재환이 닮았다. 코가 좀 크네, 근데 이 친구.
<laughs> 귀여워.
코가 삐뚤어져가지고. 아, 거기 눈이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시 줄게.
그래서 큰 화면으로 보고 있어요.
아, 아.
큰 화면으로 보기.
거리마다 행복해 보이는 연인들, 네 맘은 어떤지 내 맘과 같은가 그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25일입니다. 호호호 화이트 크리스마스. 호호 짱 많이 와. 아, 요 근래 본 눈 중에 제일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이거 얼면은 난리 나겠다. 어우, 못 써봐.
아, 이것도 또 먹어봐야 되더라고. 땅콩이 들어가서 맛있어. 하나에 1,000원 넘을 텐데.
들으십니까? 사랑합니다. 고마워. 이게 바뀐 건가?
아니, 저기 접시 이거.
예배 드리고 나왔더니 눈이 다 그쳤어요. 원래 이런 날 가족들하고 보내야 되는데 동생이 이사 가느라고 오늘 저 혼자의 크리스마스 파티를 보낼 것 같습니다.
이거다.
교회귤. 맛있네. 분주한 가족. <laughs> 분주해.
입이 세 겹으로 막.
저는 가족들이 동생 이사를 도와주고 저 혼자만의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려 했는데 낮잠을 너무 잘 자버렸어요. <laughs> 눈 뜨니까 파티 시간이 끝났어. 이제 부모님이 올 시간인데. 그래서 그냥 라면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이없어. 너무 많이 잤어.
너무 많이 잤어. 불닭게티를 해먹어야지. 그래도 새롭게 불닭이랑 로스팅 짜장면으로 섞어 먹어보겠습니다. 따란. 양이 진짜 많네요. 아, 너무 많은데?
이 엄마는 어디 갔어?
그리고 디저트로는 쿠앤크, 제 최애 아이스크림입니다. 배스킨라빈스? 필요 없어. 이게 또 먹다 보면 쿠키 분태 덩어리가 나오는데 그게 아주 또 별미.
Are those your little fingers?
다 알아들었나 보다.
보이세요?
아기 얼굴에 어느 날 갑자기 전에는 없던 붉은 자국이 생겼다.
제 행복.
엄마는 놀라 말을 알아듣지도 못할 아기한테 무슨 일이냐고 물어봤다.
What happened?
아기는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다는 듯 붉은 자국이 생긴 이유를 보여줬다.
3차로 동생의 시리얼을 먹어보겠습니다. 혜인아, 나 처음 먹는 거야. 평상시에 너가 먹으라고 했지만 먹지 않고 있다가 지금 처음 먹는 거야. 오해하지 말아도. 그리고 작은 그릇으로 먹고 있는 거야, 혜인아. 반틈만 먹을 거야, 반틈만. 오해하지 말고. 밀크. 밀크. 됐어. 자, 잘 먹겠습니다, 최혜인 씨.
인도로 댕겨도
안 돼.
굉장히 바삭하고 맛있구만. 잘 먹었어, 혜인아.
뭐 해야 돼?
아니? 손 시리세요?
네.
<laughs> 외할머니한테 보내지 말라 할 수도 없고. <laughs> 고기, 고기.
아이고, 참.
식사 끝? 원래 눈사람이었어? 지금 우리가 어디 가죠?
시장.
찌장. <laughs> 김치만두 사러 찌장에 가요.
시장에 가요.
<laughs> 김치만두 왜 사죠?
1월 1일 날 떡국에다 같이 끓여 먹으려고.
근데 너무 교회에서 먹은 떡국이 맛있어서 그거를 뛰어넘어야 돼, 엄마. <laughs> 그게 너무 맛있었어. 안 보이네?
아빠 일요일 날도 쉰대. 근데 1월 1일 날은 출근해야 됐네.
그럼 내 차 타고 가면 되겠네.
정시에 드릴 것 같은데?
정시예배는 드릴 것 같은데 떡국을 어떻게 하려나 모르겠네.
가서 무슨 먹겠지.
예쁘구만 시장이. 만두 발견했습니다.
아빠 이걸로 사는 게 낫겠어. 이걸로 사는 게 낫겠어. 이게 큰데.
근데 큰 거 필요하나? 작은 거 많이 먹는 게 낫지 않아?
그래? 여기 만두 좀 주세요.
만두 몇 개?
2개.
10,000원.
네.
아주 CCTV가
상품 스캔이 마무리되었으면 결제 수단을 선택해 주세요.
아직이요.
아직 아닌데.
아직이요.
초코, 진한 초코 맛이다, 엄마.
아, 그래?
응. 너무 비싸. 1,500원이야. 1,500원 치고.
1,500. 할인하는데도 1,500원?
그니까.
너무 심하다.
그치. 근데 이 안쪽이 맛있긴 하네. 안으로 가면 갈수록 초코 맛이 진짜 진해져요. 엄청 진하네. 엄청 진해.